네, 오늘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신 그 금요일 새벽에 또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함께 경험하길 원합니다. 네, 우리가 이 고난주간 특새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예수 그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그분이 우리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분, 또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이 고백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진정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고난받아 죽임 당하실 예수님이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십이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 되어 죽임을 당하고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이 본문이 바로 앞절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왔다. 그 이후에 예수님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충 설명하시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둘째 날에 우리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의해서 살펴봤잖아요. 그 본문은 예수님이 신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이, 이 땅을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다스리려고 이 땅에 오신 신적인 존재에 대해서 베드로가 신앙을 고백을 했었는데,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다음에 예수님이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보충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하나님의 아들과 또 더해서 인자, 사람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부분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먼저 이 인자라는 표현이 어떤 뜻이냐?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이 표현은 이 신약성경 공관복음에만 팔십 번 이상이나 언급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중요한 내용인데, 단순한 별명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 즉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고 하는데, 이 사람의 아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존재이다 라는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났으면 죽을 날이 있는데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오르신 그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그 삶의 목표가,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지어야 할 죄의 모든 짐을 십자가에서 당하시고 죽임 당하실 그런 목표를 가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앞부분 베드로가 고백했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만 안다면 반쪽을 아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이 인간이 당하는 고통 모를 거야. 인간이 당하는 고통 초월해서 사신 분이셔 라고 생각할 만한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초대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굉장한 논쟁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성만을 강조하는 이단들은 예수님이 신적인 모습으로 왔으니까 이런 고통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넘어가셨을 거야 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자기 몸을 희생양으로 드리시는 제물이 되시기로 결정하셨던 거예요. 인간이 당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인간이 되어서 십자가의 고통을 다 당하셔야만, 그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셔야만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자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 죄값을 그냥, 그냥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죄값을 당하심으로 죽을 죄인인 우리의 생명을 대신해서 죽는 그 십자가의 과정을 겪으셔야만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인자, 사람의 아들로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관복음에서 수많이 인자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이 고난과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이, 본문이 바로 이것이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실 뿐만 아니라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죽어야만 다시 사는 과정인 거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음을 통하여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활하여 주시고 그리고 다시 재림 주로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벽히 이루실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표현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베드로가 고백했을 때, 그래 나는 신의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왔지만 또한 인간의 모습으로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할 존재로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렇게 오신 그 목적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는 이 분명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왜 고난을 받으셔야 했는가? 바로 예수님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 저와 여러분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이 죄인의 이 큰 간격, 거리를 메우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낮고 낮은 이 땅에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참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왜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을까요? 왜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잠잘 누울 곳이 없어서 짐승의 밥통인 구유에 누이셨고, 태어나셨을 때 애굽으로 도망가셔야 했어요. 헤롯이 두 살 이하에 태어난 아들을 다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애굽으로 피난가셨고요. 돌아오셔서 나사렛이란 아주 가난한 동네에 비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요셉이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소년 가장이 되어서 동생들과 홀 어머니를 키우면서 그 어렵게 어렵게 힘든 생활을 하셨었죠. 공생애를 하셨을 때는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있었지만 제자들 중에 학벌이 좋고 돈 많은 제자가 있어서 예수님이 잘 사는, 옷도 잘 입고 좋은 환경에서 지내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머리 둘 곳도 없어서 밥 먹을 곳도 없어서 돌아다니시며 그 어려운 생활들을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마지막은 어땠습니까? 정말로 자기와 함께했던 이 제자들에게도 버림받고 배신감을 느끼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정말로 마지막에 이 무거운 십자가의 형틀에 돌아가시는 그 어려움을 겪으셨던 것이죠. 어젯밤 성 목요일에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기도하시고 내려오셨을 때 로마 군인들과 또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밤새도록 매질을 당하시고 또 밤새도록 무서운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여러분, 어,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시면 너무나도 실감나게 묘사되어 있지 않습니까? 채찍 끝에는 날카로운 금속이나 뼈조각들이 달려있어서 그 채찍을 한번 맞으면은, 그리고 잡아당기면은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가 튀기는 모습, 너무나도 끔찍한 형벌을 당하셨어요. 밤새도록 밤새도록 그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이제 아침이 되었을 때 이 십자가의 형틀에 매달라는 그 명령에 따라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무거운 십자가의 형틀을 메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오르셨습니다. 지치고 지칠 대로 그리고 무너질 대로 그 어려운 육신의 고통을 당하시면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골고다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두 팔과 두 발을 쫙 벌린 상태로 그 나무 형틀 위에 그 커다란 못에, 못에 박히셨어요. 그리고 온몸에 옷자락 하나도 없이 발가벗긴 상태로 그 수치를 당하시며 그 나무 십자가 위에 오르셨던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이 당하셨던 육신에 입고 오셔서 고난 당하시고 아픔을 당하셨던 그 십자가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 모습을 우리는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그 사랑의 표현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의 아픔을 안다. 너의 힘듦을 안다. 라고 표현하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고난받아 죽는다. 내가 너를 섬기기 위해 이곳에 왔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이곳에 왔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십자가를 오늘 하루 더 깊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생각할 때 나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이곳에 왔단다. 라는 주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 정말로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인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이 어려운 형벌 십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신이니 감당할 수 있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무거운 십자가의 그 무거움을 다 짊어지셨고 그 십자가의 아픔들을 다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오늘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나를 사랑하셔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는데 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이 십자가 앞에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것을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나온 것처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으니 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내가 사랑하며 내가 섬겨야 할 그 사람이 누군지를 바라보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쉽게 사랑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 있을지라도 사랑하기 어려운 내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며 베푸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내가 져야 할 십자가의 무게인 거죠. 내가 저, 내가 감당해야 할 그 십자가의 고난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주님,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그 사랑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생각할 때 주님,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시면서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우리 이웃들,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 내가 사랑하기 그러나 어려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함께 울어주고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오늘의 우리의 삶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가운데 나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삼 일 후에 부활하셨다는 것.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정 소망이죠. 부활의 아침을 우리가 주일날 와서 함께 예배할 때 진정 우리를 위해 죽임을 당하시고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그 사랑이 완성되어가는 그 부활의 현장 앞에서 오늘도 우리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고백하는 믿음의 현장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오르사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받는 우리의 모습이건만, 그러나 그런 우리까지도 사랑하사 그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을 오늘 이 아침에 묵상합니다. 기도하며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경험하길 원합니다. 이 성금요일 이 아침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느끼게 하여 주시고 이제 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오늘도 나의 삶에서 마주하는 많은 사람들 속에 사랑하기 어려운 그 사람을 향해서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한 바라봅니다. 그 소망을 갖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힘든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를 사랑하사 다시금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며 함께 걸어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성금요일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나도 예수님 사랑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부사신 아버지.
그 사랑이 이 시간 함께 우리.